일반상식 퀴즈 삼십 문제 시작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다음 중 칠 세기 말 고구려 유민대조영이 만주 동모산에 건국하여 이백여 년간 고구려의 옛 땅을 차지하며 고구려 문화를 계승하고 해동성국이라 불리기도 했던 나라는 어디일까요? 발해. 다음 중 설날에 새해를 맞이하는 의미로 먹는 음식으로 가래떡을 얇게 썰어 육수에 넣고 끓인 탕이며 한 살을 더 먹는다는 의미도 있는 음식은 무엇일까요? 떡국. 다음 중 제주도의 아름다운 자연 경관과 마을 길, 해안도로 등을 따라 걸을 수 있도록 조성된 도보 여행 코스로 총 스물여섯 개의 코스가 있으며 제주에 온 여행객들이 편안하게 쉬어가길 바란다는 의미를 담고 있는 길은 무엇일까요? 제주 올레길. 다음 중 판소리 다섯 마당 중 하나로 착한 동생 흥부가 박씨를 물고 온 제비 덕분에 부자가 되고 놀부는 그를 따라하려다 망하는 이야기를 통해 권선징악의 교훈을 담고 있는 작품은 무엇일까요? 흥보가. 다음 중 르네상스 시대 이탈리아의 화가, 조각가, 건축가, 음악가, 과학자, 기술자 등 다양한 분야에서 천재적인 재능을 보였으며 모나리자, 최후의 만찬 등의 걸작과 인체, 해부학, 비행기 설계 등 수많은 노트와 스케치를 남긴 인물은 누구일까요? 레오나르도 다 빈치. 다음 중 물체가 다른 물체에 힘을 가하면 그 다른 물체도 처음 물체의 크기는 같고 방향은 반대인 힘을 동시에 가한다는 아이작 뉴턴의 제삼 운동 법칙은 무엇일까요? 작용 반작용 법칙. 다음 중 국가 원수로서 세습되는 군주가 존재하지만 군주의 권력이 헌법에 의해 제한되고 실질적인 통치는 의회와 내각이 수행하는 정치 체제를 무엇이라고 할까요? 입헌 군주제. 다음 중 소비자가 특정 재화나 서비스 대신 비슷한 효용을 얻을 수 있어 한 재화의 가격이 상승할 때 다른 재화의 수요가 증가하는 관계에 있는 재화를 무엇이라고 할까요?
대체제. 다음 중 제일 차 세계대전 중 유럽에서 기존 예술과 사회 질서에 대한 반항과 허무주의를 바탕으로 발생한 반판 예술 운동으로 우연성, 비합리성, 충동적인 표현을 통해 기존 가치를 부정했던 사조는 무엇일까요? 다다이즘. 다음 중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더욱 재미있거나 흥미로워진다는 뜻의 사자성어로 상황이 점점 더 절정으로 치닫는 것을 비유하는 말은 무엇일까요? 점입가경. 다음 중 천구백육십이 년 소련이 쿠바에 핵미사일 기지를 건설하려 하자 미국이 해상 봉쇄로 맞서면서 발생했던 사건으로 미국과 소련이 핵전쟁 일보 직전까지 갔던 냉전 시대의 가장 위험한 순간으로 기록된 사건은 무엇일까요? 쿠바 미사일 위기. 다음 중 강한 뇌우나 슈퍼셀 적란운에서 발생하여 땅과 구름을 연결하는 깔때기 모양의 회오리 바람으로 매우 강한 풍속으로 주변 지역에 심각한 피해를 줄 수 있는 자연현상은 무엇일까요? 토네이도. 다음 중 미국의 여성 작가 하퍼 리가 쓴 소설로 천구백삼십 년대 미국 남부의 한 마을을 배경으로 흑인이라는 이유만으로 부당한 누명을 쓴 사람의 변호를 맡은 변호사와 그의 어린 자녀들의 눈을 통해 인종차별과 불의에 대한 비판, 인간적인 양심과 용기를 그린 작품은 무엇일까요? 앵무새 죽이기. 다음 중 컴퓨터가 명시적인 프로그래밍 없이도 데이터로부터 학습하고 그 학습을 바탕으로 예측이나 결정을 수행하는 인공지능의 한 분야는 무엇일까요? 머신러닝. 다음 중 한 사회의 소득 분배 또는 자산 분배의 불평등 정도를 나타내는 통계 지표로 영에 가까울수록 평등하고 일에 가까울수록 불평등함을 의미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지니계수. 다음 중 지구 대기 중에 있는 수증기, 이산화탄소, 메탄 등의 온실가스들이 태양 복사 에너지는 통과시키고 지구 복사 에너지는 흡수하거나 반사하여 지구 표면 온도를 높이는 현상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온실 효과. 다음 중 크고 둥근 꽃 얼굴이 특징이며 해를 따라 도는 성질이 있다고 알려져 있고 태양, 희망, 기다림, 숭배 등을 상징하는 꽃은 무엇일까요? 해바라기. 다음 중 천구백오십 년대 미국에서 리듬 앤 블루스와 컨트리 음악 등을 바탕으로 탄생한 대중음악 장르로 강렬한 비트, 기타 연주, 젊음과 반항적인 정신을 상징하며 전 세계 대중음악에 지대한 영향을 미친 음악은 무엇일까요? 로큰롤. 다음 중 일제강점기 독립운동가이자 정치가로 임시정부 주석을 역임하며 항일 독립운동을 이끌었고 해방 후에는 분단 반대와 통일정부 수립을 위해 노력했던 인물로 백범일지 저자로도 유명한 인물은 누구일까요? 김구. 다음 중 조선시대 인재를 선발하기 위해 시행했던 시험 제도로 문관을 뽑는 문과, 무관을 뽑는 무과, 기술관을 뽑는 잡과 등으로 나뉘었으며 능력 위주 사회를 지향했으나 양반에게 유리했던 제도적 한계도 있었던 것은 무엇일까요? 과거제. 다음 중 강원도 영동 지방의 해안 도시로 설악산과 동해 바다를 동시에 즐길 수 있으며 속초해수욕장, 아바이 마을, 중앙시장 등 다양한 볼거리와 먹거리로 유명한 관광도시는 어디일까요? 속초. 다음 중 황순원 작가의 단편 소설로 시골 마을의 순수한 소년과 도시에서 온 소녀의 맑고 깨끗한 첫사랑 이야기와 그 짧은 만남의 애틋함을 아름다운 서정으로 그린 작품은 무엇일까요? 소나기. 다음 중 고대 그리스의 도시 국가 중 하나로 강력한 군사 국가를 지향하여 모든 시민을 엄격한 군사 훈련을 통해 전사로 길렀으며 소수정예의 과두정을 운영했던 나라는 어디일까요?
스파르타. 다음 중 신경계를 구성하는 가장 기본적인 단위 세포로 전기적 신호와 화학적 신호를 이용하여 정보를 수집, 전달, 처리하며 우리 몸의 감각, 사고, 운동 등 모든 기능을 조절하는 세포는 무엇일까요? 뉴런. 다음 중 사회의 전통과 기존 제도를 존중하고 안정과 질서를 중요하게 여기며 급진적인 변화보다는 점진적인 개혁을 선호하는 정치 이념은 무엇일까요? 보수주의. 다음 중 특정 국가들이 서로 간의 무역 장벽을 철폐하거나 완화하여 상품, 서비스, 투자 등의 자유로운 이동을 촉진하기 위해 체결하는 국제협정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에프티에이. 다음 중 솔로몬 애쉬가 수행한 사회심리 실험으로 여러 명의 실험 참가자들이 명백히 틀린 답변을 제시할 때 진짜 참가자도 집단의 압력에 의해 틀린 답변에 동조하는 경향을 보여준 실험은 무엇일까요? 동조 실험. 다음 중 이탈리아 바티칸에 위치한 교황의 개인 성당 천장에 미켈란젤로가 그린 프레스코화로 구약성서의 천지창조, 인간창조, 대홍수 등 인류의 기원에 대한 장엄한 이야기를 담고 있는 작품은 무엇일까요? 시스티나 성당 천장화. 다음 중 이탈리아의 수도이자 고대 로마 제국의 심장부였으며 콜로세움, 포룸, 로마눔, 판테온 등 고대 유적과 바티칸 시국, 트레비 분수 등 다양한 시대의 역사와 문화가 공존하는 영원의 도시로 불리는 곳은 어디일까요? 로마. 다음 중 고대 이집트의 절대적인 지배자로서 정치, 종교, 군사 등 모든 권력을 장악하고 신으로 숭배받았으며 거대한 피라미드나 신전을 건설했던 이집트의 왕을 이르는 칭호는 무엇일까요? 파라오.